안녕하세요. 유럽의 슬로바키아라고 하는 작은 나라에 살고 있는 30대 여자 사람 별띠끄입니다. 저한테 유럽에 와서 가장 좋은 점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미술과 손톱만큼도 연이 없던 제가 그림 감상에 문외한이었던 저에게 미술관 관람하기라는 취미를 만들어준 거죠. 사실 그림 감상이라는 게 좀 고상하고 저세상 취미일 것 같은 느낌이 들었었는데, 그림 감상이라는 게 뭔가 다가가기 어렵고 좀 난해하고 때로는 따분하고 뭔가 지식도 많이 알아야 될 것 같고, 또 그림을 보고 느끼는 바를 표현하라고 하는데 내가 이 느끼는 감정이나 느낌이 과연 맞는지 아닌지 눈치를 계속 보게 되는 그런 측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유럽에 살면서 좀 자연스럽게 미술관을 갈 수 있는 기회가 펼쳐지다 보니까 책이나 강의로만 봤던 좀 약간 딱딱했던 미술이 직접 미술관에서 보니까 좀 더 쉽게 가볍게 다가오는 느낌이 있었고, 직접 그림을 보니까 스케일이 다르고 분위기가 다르고 느낌이 달라서 뭔가 이 그림에 대해서 너가 알고 싶다, 내가 더 알고 싶다라는 어떤 욕구가 또 막 샘솟더라고요. 거창한 미술사나 시대적 배경, 관련된 사조라든지 이런 걸 몰라도 그냥 그림을 보고 있으면 내게 끌리는 그림, 또 내가 좋아하고 싶은 그림, 또 이 그림이 왜 여기 이런 미술관에 전시될 만큼 의미가 있는 건지, 그리고 미술관에서 보는 작품 중에서도 제가 처음 보는 작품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또 이 그림은 처음 보는 그림인데 어떤 의미를 가졌길래, 어떤 중요한 기여를 미술사에 했길래 이렇게 박물관에 걸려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궁금증이 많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럼 제가 이렇게 미술에 좀 흥미를 붙이게 해준 가장 첫 작품이 무엇이냐? 바로 오스트리아 벨베데르 궁전에 전시되어 있는 클림트의 키스라는 작품입니다. 아마 미술에 대해 관심이 없으셨던 분들도 클림트라는 이름, 키스라는 작품을 아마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저도 이제 아주 유명한 그림이 그곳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서 이제 바로 거의 달려갔죠. 여기서 도착하자마자. 그래서 큰 기대를 안고 클림트를 보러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아주 많은 사람들이 그 작품에 유난히 모여 있더라고요. 그리고 다들 하는 행위는 아시죠? <laughs> 그림 뒤에 있고 이렇게 셀카 찍기. 이제 이거를 엄청 많이 하고 있고 저도 이제 동참을 했죠. 그냥 클림트가 유명하고 내 화려한 색채를 쓴 시대적인 사조의 변화에 기여한 사람이라는 정도는 알고 있는데 그게 어떤 사조였는지, 또 왜 이 사람이 황금을 쓰기 시작했는지, 그러니까 저는 무지한 상태에서 유명한 그림을 쫓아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유명한 작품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기는 한데 내가 그 작품을 왜 보고 있는지 정도는 알지 않아야 될까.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면서 조금씩 작품에 대해서도 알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의미를 알고 보면 더 재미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때부터 좀 미술 작품에 빠져들게 되었고, 아, 미술을 좀 알아야겠다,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없다라는 생각에 제가 실행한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미술관 연회원권 끊기. 첫 번째 목표는 제가 작년에 이미 이뤘어요. 1년 동안 그 벨베데레 미술관이라고 그 비포 선라이즈에서도 잠깐 나오는 미술관이기도 하고 빈에서도 되게 미술관 중에서 가장 <laughs> 관람도가 높은 그런 곳이에요. 분기별로 모네, 피카소, 고흐 뭐 이런 작품들이 계속 바뀌고 거기를 1년을 끊어서 제가 작년에 되게 열심히 다녔었고, 그러면서 같이 실행한 저의 두 번째 목표는 미술관에서 제공하는 영어 오디오 가이드 90% 이해하기였습니다. 한국어로 된 정보는 또 우리의 시각이나 그 번역하는 이의 시각이 좀 들어가서 뺄 건 빼고 들어갈 건 들어가게 만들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 나라의 오리지널로 된 정보를 또 받아보고 싶은 생각이 있고, 이걸 통해서 내 영어 실력을 올리리라, 리스닝 실력을 올리리라. 그래서 그 목표는 아직도 실현 중이고 90%에 도달하지 아직 못했습니다. 미술 기법이나 용어들을 설명하는 그런 단어들도 조금 어렵기도 하고, 이 형용사 같은 것도 좀 되게 우리 일상생활에서 쓰지 않는 좀 더 고급 단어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단어들 체크하는데 시간이 많이 가요. 그 미술관에 다닐 때마다 이제 souvenir에 가서 관련된 책들도 사고 공부도 하고 뭐 그런 과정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미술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미술과 관련된 정보들을 많이 흡수하려고 했고, 미술 작품이나 작가나 사조 이런 책들도 많이 읽었고, 특히 그 미술관에서 나오는 미술 해설지를 독해를 하고 리딩을 하고 단어를 외우고 그런 과정 중에 있습니다. 단어가 생소하고 이런 형용사나 이런 게 일반적이지 않다 보니까 한 페이지 하는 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도 아무래도 관심이 있는 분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그림을 감상하면서 또 한 가지 느낀 게 뭐냐면, 제가 처음 미술을 바라보는 시각, 좀 약간 고상하고 나와는 되게 거리가 먼 여유 있는 사람들이 시간 날 때 들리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었었잖아요. 그런데 이곳에서 미술관에 가보면 학생들도 어린 아이들도 미술관을 되게 자주 많이 드나들어요. 당연히 오스트리아가 잘 사는 나라였고 이제 그 옛날부터 모아온 컬렉션들이 많기 때문에 볼 게 많아서 오는 것도 있긴 하겠죠. 물론 유럽이라는 곳이 특히 오스트리아나 뭐 스페인이나 이런 나라들이 그 나라 자체가 역사가 오래되고 그런 인프라가 가져졌다는 게 가장 큰 이유이겠지만, 아무튼 그런 많은 selection을 보유하고 있고 그 미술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인식들도 되게 정말 세계의 거장의 그림, 그 앞에 easel을 들고 이제 스케치를 하는 사람들도 보고요. 어린 아이들도 와서 그림 앞에 삥 둘러 앉아서 서로 막 토론하고 체험학습하고, 저는 되게 생소한 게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왠지 한국에서는 이런 모습들이, 아, 내가 생각했던 미술이랑 여기에서 생각하는 미술이랑 정말 많이 차이가 많구나. 그래서 혹시 제가 실제로 가서 어떤 걸 느꼈고 1년 동안 어떻게 재미있게 미술관을 다녔다고 하는데 궁금하시다면 앞으로 제가 이제 제 개인 채널 유럽살이 별띠끄에 그런 내용들을 많이 담을 예정이에요.
그냥 술렁술렁 미술관 나들이를 하는 게 아니라 미술과 영어 공부를 접목해서 같이 이렇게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테니 놀러와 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저와 함께한 미술관 나들이 어떠셨나요? 저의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